안녕하세요. 골통의사 윤재웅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주제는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 쇼핑하세요. <laughs> 예, 좀 민감한 주제죠. 예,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개똥이 엄마가요, 생일을 맞이했습니다. 큰맘 먹고 백을 사러 백화점을 갔어요. 아, 내가 평상시에 사고 싶은 땡땡백이 있는 매장으로 막 이렇게 가고 있었습니다. 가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어? 옆 가게에 빵빵백이 있네? 그러면서 이제 딱 봤어요. 근데 오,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아, 저게 또 색깔은 이쁜 것 같기도 하고 크기는 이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재질은 이게 좀 더 고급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 고민을 합니다. 하다못해 <laughs> 가방 하나 사고 물건 하나 사는데도 우리가 막 이렇게 여기저기 따져보고 재보고 막 이러잖아요. 근데 몸에 칼을 대는 수술을 하는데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당연히 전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신중해야 되고. 그래서 이런 주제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. 어떨 때 쇼핑을 합니까? 어떨 때 쇼핑을 하는지 한번 예, 말을 해봐야죠. 이제 환자분들 와가지고 여쭤봐요. 원장님, 저번 약보다 조금 더 좋은 약 지어주세요. 많이 말합니다. 제가 당연히 좋은 약이니까 처방을 할 거 아니에요. 그걸 환자한테 처방을 합니다. 근데 환자는 그것보다 조금 더 좋은 약을 달래요. 근데 보통 정형외과에서 쓰는 약은요, 소염제, 그냥 뭐 근이완제, 그 다음에 소화제, 위보호제, 보통 그래요. 그러니까 소염제의 종류가 다르냐, 뭐, 뭐 종류가 다르냐 이뿐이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주사제도요. 주사를 맞았는데 호전이 안 되면 다른 병원 갈 거 아니에요. 그쵸? 여기 병원에서 주사를 맞아서 솔직히 크게 잘못될 게 있는가? 그렇게 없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약을 처방하고 주사를 맞는 거는 쇼핑하고 별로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수술이 문제죠. 수술이. 이제 수술이 문제인데 보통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아, 수술적인 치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덜컥 수술을 하라고 할 때. 그러니까 환자가 이렇게 지식이 잘 없어도 내가 증상을 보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이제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를 딱 찍어서 설명을 하는 걸 보면 아이고야, 저거 수술해야 될 것 같다, 이렇게 느낌이 오는데 그거 같지 않은데 수술을 갑자기 하라고 할 때. 두 번째는 그래서 수술은 알겠어. 수술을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방법, 기간, 비용 이런 게 약간 갸우뚱하는 느낌이 들 때, 이럴 때도 해당하고요. 세 번째는 좋아, 수술도 해야 되는 것도 알겠고 방법, 비용 뭐 다 알겠어. 근데 이해는 가는데 아, 저 선생님이 약간 좀 신뢰감이 좀 <laughs> 막 눈을 안 쳐다보면서 얘기하기도 하고 좀 이렇게 할 때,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쇼핑해야죠. 당연히. 아니, 그 선생님한테 무조건 해야 되는 법이 있습니까? 그건 아니잖아요. 예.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쇼핑을 하는 것을 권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
두 번째 질문, 의사 선생님이 싫어하면 어떻게 해요? 그리고 검사한 건 어떻게 해요? 보통 이렇게 물어보시죠. 많이들 물어보세요. 한 달 전에 엠알아이를 찍었대요. 그럼 뭐 다시 찍을 필요 없잖아요. 그럼 가져오세요. 그랬더니 이제 아우, 거기서 뭐라고 해요? <laughs> 거기서 뭐 찍었더니 싫어할 거 아니에요. 뭐 이렇게 얘기해요. 아, 의사 선생님 뭐하러 만납니까? 거기서 원무과에서 달라고 그러면 되죠. 그냥 저 얼마 전에 찍었던 엠알아이하고 뭐 엑스레이 다 씨디에다 복사해 주세요. 만 원 들 겁니다. 만 원. 네, 그렇게 해가지고 가져오시면 돼요. 물론 이제 의사 선생님에 따라서는 <laughs> 기분이 썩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 되게 민감하신 선생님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뭐 진료를 다른 데서 보고 조언을 구한다는데 그거 당연한 환자의 권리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바꿔서 생각해보면 의사 본인이 만약에 그런 상황이라면 본인은 안 알아볼까요? 본인도 알아볼걸요? 왜 저는 그래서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그 의사 선생님도 마찬가지 행동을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두 번째, 그건 자건 의사 선생님에 따라서 선호하는 수술 방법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것과 환자의 상태가 정확하게 일치를 하면 어, 그것만큼 좋을 수는 없어요. 근데 만약에 아니라면, 이게 문제예요. 아니라면 더 좋은 치료를 할 수 있는 기회를 환자도 모르는 사이에 놓쳐버리게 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쇼핑을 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해주라고 한번 환자분들이 물어봐요. 환자분이 부분 인공관절을 딱 하면 좋아요. 이제 바깥쪽도 괜찮고 축도 그런 대로 괜찮고 안쪽만 많이 망가졌어요. 근데 의사 선생님은 그 부분 인공관절을 많이 해본 경험이 없는 경우들도 있어요. 왜냐면 선호를 안 할 수도 있고, 그 이제 뭐 조금 째고 막 해야 되니까 이제 그게 이제 경험상에서 좀 미숙할 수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분은 전체 인공 하세요 라고 하는데 환자분이 그걸 알 턱이 없잖아요. 이제 이런 경우들이 있고요. 두 번째는 병원 간판에 가면 뭐, 뭐 치료하는 거 막 써 있잖아요. 뭐 줄기세포 뭐 이렇게 많이 요즘에 이제 핫하니까 써 있는데 가끔 환자분들 그래요. 오셔가지고 아니 거기 병원 간판에 줄기세포라고 써 있던데요? <laughs> 그렇죠. 써 있긴 써 있죠. 그렇다고 줄기세포 약만 있다고 다 하는 건 아닙니다. 간단한 팁을 하나 드리면 우리 병원에 가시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. 진료 보기 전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옆에 이제 개똥이 엄마랑 막 얘기하잖아요. 이렇게 앉아서 어디서 왔어요? 막 이렇게 얘기하고 남자분들도 뭐 이렇게 막 물어보세요. 막 이렇게 어디서 왔어요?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서 아 그죠 어때요? 수술하러 뭐 뽑으러 왔는데 괜찮아요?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경과만 물어보지 말고 이 선생님이 한 가지 수술만 주구장창 하는지 아니면 환자에게 맞춰서 세분화해서 치료를 하는지 꼭 물어보세요. 이게 성향의 차이가 조금 있기는 있는데 무조건 그 수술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거에 환자를 끼워 맞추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건물이 일 층이 망가졌는데 건물을 다 쓸어버려요. <laughs> 그러면 안 되죠. 일 층도 망가진 것도 좋아지겠지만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 뭔 죄입니까? 예, 그러면 안 되죠. 정리를 해보면 병원에 가서 약을 받고 주사 치료를 하고 이런 거는 웬만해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그냥 그렇게 하면 돼요. 수술일 경우에는 환자들에 맞춰서 이 수술도 하고 저 수술도 하고 이렇게 세분화해서 하는 선생님, 그리고 경과가 좋은 선생님을 딱 찾아가면 분명히 실패할 확률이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갸우뚱한 느낌이 있다. 무조건 두세 군데 정도는 쇼핑을 하세요. 그렇게 해서 두세 군데 정도 돌아다녀 보면 아하, 내가 수술은 해야 되는구나. 아, 수술했는데 이 수술을 하면 되는구나. 그렇게 딱 느낌이 올 거거든요. 그러면 느낌이 오는 선생님한테 가서 하면 됩니다. 그건요. 이 주제가 <laughs> 지금 되게 민감한 주제이기도 하고요. 의사 선생님이 야, 저기 씨 그러면서 싫어할 수도 있는 주제긴 해요. 근데 뭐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. 솔직히 실제적으로 우리가 말을 잘 안 하고 이랬다 뿐이지 병원에서 실제로 많이 벌어지는 일이고 환자도 되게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. 한번 달아봤는데 여러분들께 어떻게 전달이 됐는지는 참 모르겠습니다. 잘 듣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골통의사 윤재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